그대 예쁜 목소리로 자장가를 불러줘요. 오늘 밤도 그대 내 꿈속에 나와 함께 살아요. 아이 같은 그 미소로 나를 보며 웃어주네요. 나는 그대라서 참 행복합니다. 내가 힘들 때나 많이 아플 때 내 눈물을 고이 닦아주던 그대란 사람, 어찌 말해야 할까요? 첫 번째 그대의 말은 나처럼 나를 쉬게, 두 번째 그대의 미소 햇살처럼 나를 밝게 비추고, 세 번째 그대의 손길 내가 힘들 때마다 품에 안아준 그대 사랑합니다. 반갑습니다. 내가 슬플 때나 외로워할 때 내 곁을 따스히 지켜주던 그대란 사람, 어찌 말을 해야 할까요? 네 번째 그대의 온도 내 가슴을 따뜻하게, 다섯째 그대의 눈물 더 열심히 나를 사랑하게, 여섯째 그대의 기도 처진 어깨를 피게 만들어주는 그댈 사랑합니다. 그대여 더 이상 눈물은 이제 흘리지 말아요. 영원토록 그대를 지킬게요. 사랑하는 그댈 보며 바라만 봐도 난 행복해. 일곱 번째 그대 표정 나를 웃게 해. 여덟째 그대 목소리 내게 힘을 주는 그대이니까. 아홉 번째 그대 걸음 못난 날 매일마다 찾아와 주네. 열 번째 그대란 선물, 그대라서 난 정말 행복합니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가수 이석훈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조명이 엄청 세네요. 네, 보이지가 않을 정도로. 반갑습니다. 좋은 시간 보내고 계시죠? 네. 제16회 전국 해양 스포츠 제전 이 자리에 초대돼서 너무 영광이고요. 제가 이 해양 스포츠 제전과 맞는 가수인지 모르겠지만 최대한 좋은 노래 불러드리고 가겠습니다. 뭔가 막 신나는 노래를 막 해야 될 것 같은데 아시다시피 저는 발라드 가수인지라 이 정도 템포가 끝입니다. 빠른 건. 좋아요, 좋아요 이러실 필요 없어요. 전 할 거 하고 갈 거니까 괜찮습니다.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. 네, 반갑습니다. 그 앞에 단복 입은 분들은 어떤 해양소년단이세요? 아, 너무 멋지고 단복을 안 입고 계시는데 말씀해 주시네요. 고맙습니다. 궁금했어요, 아까부터. 제 노래 중에 사랑 고백하는 노래가 많은데요. 이 곡 먼저 불러드리고 마지막 곡 불러드릴게요. She라는 곡입니다. 이렇게 안아줘 그런 말을 안 해도 너의 감정이 내게 들려 안고 있으면 가끔 너는 내게 물었지 좋아하냐고. 아니 널 사랑하냐고. 네 눈동자에 비춰진 내 모습이 모든 걸 말해. 머리카락 흘러내린 너의 그 모습이 예뻐 보여, 너무 좋아 보여. 뭐라고 말할까, 사랑한다는 흔한 말보다 내가 더 하고 싶었던 말. 시작해야 할까 얼마나 널 사랑하는지 네 그림자 곁에 있는 내 모습이 모든 걸 말해. 머리가 흘러내린 너의 그 모습이 예뻐 보여, 너무 좋아 보여. 뭐라고 말할까, 사랑한다는 흔한 말보다 내가 더 하고 싶었던 말. 찬란하다 우리 함께 있는 이 순간 태양보다 눈이 부신 너. 바람에 흩날리는 너의 좋은 향기 퍼질 때면 나는 행복해져. 내게는 너만이 새로운 세상이며 하늘의 별 같아. 내 영원한 빛이야. 너야.
고맙습니다. 괜찮으시죠? <laughs> 에피타이저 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다음 노래 불러드리고요. 그리고 앵콜 받고 한 곡 더 하고 저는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게 아마 앞으로 지금 되게 쟁쟁한 가수분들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마지막 곡입니다 하면 다 같이 또 앵콜 해주셔야 돼요. 여러분들 아시겠죠? 왜냐하면 사람 마음이 그런 게 아니고 다 계약이 돼 있어요. 그래서 <laughs> 저는 말씀드려요. 한 곡 마지막 곡 하고 앵콜 받고 한 곡 더 하겠다고 미리. 예. 조금 재밌는 노래를 준비했습니다. 굉장히 좋은 날이니만큼 제 노래 중에 Good Day라는 노래 들려드릴게요. 박수 치면서 같이 해요. 다 같이 박수 쳐볼까요? 내가 알던 그대 맞나요? 난 왜 또 설레 매일 보는 그대 얼굴에 난 머리도 좋은 편인데 왜 그댈 볼 때마다 처음 같나요? 할 때마다 첫 키스 같아서 너무 두근거려 혼자 매일 첫사랑을 해. 내 머릿속 착한 지우개 그대의 익숙함만 지우나 봐요. Have I told you that I love you before? 20번째도 넘는 이 말 누가 그댈 사랑한단 말 흔하다고 말하지 마요. 그대 날이 좋은 날에 난 느낌이 좋아. 그대와 손잡고 어디든 멀리 떠날 수 있잖아. 비 내리는 날에 더 느낌이 좋아. 그댈 가까이 안을 수 있어. Every day is perfect day, no matter whatever girl. 내가 알던 그대 만나요. 오늘은 또 다른 모습으로 날 하게 해. 난 그대가 이래서 좋아. 작은 표정만으로 딴 사람 같아. Never told you that I love you before. 스무 번째도 넘는 이 말 누가 그래 사랑한단 말 흔하다고 말하지 마요. 그때 날이 좋은 날에 난 느낌이 좋아. 그대와 손잡고 어디든 멀리 떠날 수 있잖아. 비 내리는 날에 더 느낌이 좋아. 그댈 가까이 안을 수 있어. 그대 그댈 만난 후로 난 느낌이 좋아. 그대만 있으면 뭐래도 내가 된 것만 같잖아. 비 내리는 날에 그 느낌이 좋아. 꿈보다 멋진 현실이 내게. Every day's a perfect day. Every day's a full love. No matter what I get, no matter what I got. 네. 제가 미리 <laughs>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제가 미리 한다고 말씀드렸으니까 저한테는 안 이러셔도 돼요. 이따 나오시는 분들한테 열화 같은 <laughs> 노래하시면 되고요. 잠시만요. 그 텐션을 유지하도록 해줘요. 그 용기 있는 텐션. 근데 지금 남자 목소리로 석훈 오빠 들었는데 굉장히 열려 있어서 난 괜찮은데 넌 괜찮니? 네. <laughs> 마지막 곡입니다. 그래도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곡으로 준비해봤는데요. 이것도 리메이크한 바보에게 바보가 들려드리고 인사드릴게요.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. 너무 걱정하지 너 보란 듯이 살아볼 거야. 후회는 잠시일 뿐이야. 다시 시작해볼게. 나 어제 또 울었어. 나 어제 또 슬펐어. 왜 이런 바보를 사랑한 거니? 내 마음이 예뻐서 이 사랑이 고마워. 이젠 네 손을 잡고 다시 태어날 거야. 바보도 사랑합니다. 보내주신 이 사랑 이제 다시는 울지 않을 겁니다. 나 이제 목숨을 걸고 세상 아픔에서 지켜낼게요. 이 사랑을 사랑합니다. 널 위한다는 그 이유로 너를 보낼 뻔했어. 나 그렇게 바보야. 넌 내 사랑 바보고 서로를 많이도 울게 했었지. 네 사랑이 없다면, 널 만날 순 없다면 아마 나는 평생을 후회하며 살 거야. 바보도 사랑합니다. 보내주신 이 사랑 이제 다시는 울지 않을 겁니다. 나 이제 목숨을 걸고 세상 아픔에서 지켜낼게요. 이 사랑을 널 위해 노력해볼게. 널 위해 살아갈게. 나약한 마음 따위 모두 버릴게. 우리의 사랑을 위해 너의 손을 잡고 놓지 않을게. 사랑하는 내 사랑 바보야.
고맙습니다. 좋은 시간 되세요.
고맙습니다. 이석훈.